한국은 미래도시, 천국이다. 지금 한류가 전 세계를 뒤덮고 있다. 전 세계의 큰 언론 매체에서 하루도 대한민국에 대해 보도하지 않는 날이 없을 정도다. 한류는 음악, 영화, 드라마 같은 대중문화부터 시작하여 패션, 화장품, 음식, 관광, 무술, 산업 등 대한민국의 모든 문화가 전 세계에 퍼지며 알려지는 현상을 뜻한다. 한국 드라마가 이전부터 전 세계적으로 조금씩 퍼져나갔으나 비티에스 방탄소년단이 이천십삼 년 데뷔한 이래로 코로나 발생으로 국가 간 여행이 현격하게 줄어드는 가운데 오히려 이십일 세기 팝 아이콘이 되면서 대한민국의 모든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감으로써 대한민국의 국격은 수직 상승하게 되었다. 대한민국을 방문한 외국인 대다수가 한국은 미래도시, 천국과 같다고들 말한다. 이 같은 현실에서 대한민국의 발전을 현상적으로만 파악할 것이 아니라 원인이 없는 결과가 없을 것인즉 근본적인 어떤 원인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보고 그 근본적인 것을 탐구하여 보다 더 높은 차원의 발전을 향해가는 것이 우리의 목적되어야 할 것이다. 격암유록에서는 오늘날과 같은 현상을 이미 약 오백 년 전에 말하고 있으니 놀랄만한 일이다. 격암유록의 주인공은 정도령이며 궁을 십승이라고도 표현하고 있다. 메시아, 미륵불, 구세주라는 말과 같은 의미이다. 정도령이 금꽃을 피우니 세계만방에서 나비가 꽃을 보고 노래하며 춤추며 날아온다 라고 하고 있다. 금꽃이란 감로해인을 말하며 살마광선이다. 어둠의 신인 마귀를 이기신 하나님이 좌정하신 정도령이 그 감로해인을 임의용지하여 빛을 발하니 세계만방에서 대한민국으로 몰려온다고 하였다. 대한민국이 전 세계의 부모국이요, 진리의 중심국이요, 문화의 중심국이라고 격암유록에서 말하는 그대로이다. 앞으로는 더 많은 외국인이 몰려온다는 말이 되겠다. 물론 그 빛은 영적인 의미로서 세상 사람의 눈으로는 볼 수는 없다. 다만 정도령이 산꼭대기에 숨은 듯이 엎드려서 천하를 뒤흔든다고 한다. 오천 년 전부터 메시아의 출현을 고대하며 메시아 절을 지켜왔는데 가짜 구세주가 나와 자기가 메시아라고 거짓 주장을 하였으나 격암유록 생초지락에서는 메시아는 이십 세기 후반에 출현한다 라고 하고 있으니 이미 출현하였다는 말이다. 이미 출현한 메시아는 시비 많은 진인이라는 말처럼 세상 사람이 알아보지 못하고 옳다, 그르다 말들이 많다 라고 하였다. 격암유록에서는 메시아를 궁궁을 정도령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였는데 욕심에 따라 움직이는 세상 사람이 쉽게 주인공을 알아볼 수 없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하나님이 마귀에게 패하여 에덴 동산 천국이 파괴되었다. 성경에서 말하는 아담과 해와 마음속에 있던 하나님의 자리에 마귀가 들어섬으로써 아담과 해와가 인간으로 전락, 각기 남자 여자가 되어 죽음의 세상을 살아가게 되었다. 이에 하나님이 목운 되시는 궁궁으로 오시어 잃어버린 에덴동산 천국을 되찾기 위해 전도관을 세워 불사영생의 도를 그문이 되시는 으를에게 전하고 도를 전해받은 으를이 궁궁의 하나님과 하나 되어 마침내 목운과 그문이 합일이 된 궁궁을을 정도령 메시아로 나오게 되었다. 마귀를 이겼다는 의미로 승리제단을 세워 정도령 메시아가 지상에 불사영생의 신선의 나라를 이루게 되는 것이다. 지상의 신선의 나라를 세우는데 대한민국의 전쟁이 다시 일어나겠는가? 격암유록을 잘못 해석하여 앞으로 언제 전쟁이 일어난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지 않으니 안타까울 뿐이다. 피란지본도 재심이라고 피란의 근본은 메시아 정도령과 같은 마음을 가지는 데 있다고 하였다. 메시아 정도령이 있는데 어떻게 전쟁이 일어나겠는가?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권능이 없다면 메시아 정도령이 될 수 있는가? 현실적으로 메시아 정도령은 지구상의 크나큰 문제를 직접 개입하여 해결하고 있다. 천지공사의 큰 줄기를 말해본다면 격암유록 승울론에서 백서중심전후삼을 심각자가 누구런가라고 하는데 이는 경자 이전인 정유무술기에 경자 이후인 신축이민계묘까지 정도령의 중요한 천지공사가 있음을 말하고 있으니 세상에 큰 변화가 있으리라고 보는 것이다. 또한 윷놀이에 빗대어 오묘일걸 단동불출이라 하였다. 모 다섯의 걸 한 번이면 윷말 넉동이 하나가 되어 한꺼번에 윷놀이가 끝나게 된다. 이를 천지비밀에 붙여두었다. 을묘정묘기묘 신묘계묘가 오묘이며 일걸은 세 칸을 뛰니 갑진을 사병호가 되어 유판을 끝내게 된다. 이는 곧 삼일병화 만국통합이라고 표현하기도 한다. 삼일이 일걸이니 갑진을 사병호가 된다. 만국통합 속에 남북통합이 있음은 물론이다. 진사성인출이요 오민학당당이다. 이로써 유판이 끝나게 되는 것이니 바야흐로 천지공사의 끝내기 수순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고진감래 흥진비례라고 고생 끝에 좋은 결과가 오지만 흥이 다하면 슬픈 일이 닥쳐온다는 뜻으로 기존의 유판이 끝나면 새로운 판이 열리기까지 이루 말할 수 없는 대변화, 즉 천지개벽으로 많은 희생이 있을 것이라는 암시가 들어있다. 시대와 세상의 변화를 읽어내지 못하고 우물 안의 개구리와 같은 안목과 아집에 빠져 길을 잘못 들어 정도를 찾지 못하면 결국에는 진리와 생명을 영영 놓치게 되리라. 오직 메시아 정도령을 만나 감로의 인을 받아 사망의 권세를 가진 마귀를 이긴 후라야 대자대비의 신천신지라는 빛의 세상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이다. 감사합니다.